어, 다음은 어, 특별한 순서를 마련했는데요. 우리 무안 지역에 유명한 그 통기타 가수가 있다고 해서 초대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청단홍단 오늘 모셨거든요. 어, 멋진 노래로 여러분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청단홍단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사거리 반점의 <laughs> 시인과주방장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밤낮으로는, 밤, 밤과 저녁으로는. 인간극장 시인과 주방장이란 이 저기가 큰 데미지가 돼서 저희가
네, 사거리 반점에서 왔습니다. 청단홍단입니다. 네, 저희 이렇게 또 여기서 뵙게 돼서 반갑고요. 어, 저희 사거리 반점 짜장면 먹으러 한번 오십시오.
하루품을 팔고자 할머니는 이불을 떨고 일어나 고단한 새벽잠을 한켠에 밀어놓는다. 차디찬 도시락 하나 들고 고구마 밭에 가시는 할머니, 초승달처럼 굽은 허리로 고구마 캔 것을 보니 마음 한구석이 잔한이 서려온다. 땅속 깊이 뿌리 박은 눈물 하나 쌓여나가 세상살이 중얼거리는 노래가락 그림자 내려와 듣고 있는데 어떡하나 어떡하나 등굽은 고구마 황토 묻은 주름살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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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머니, 꼬부랑 우리 어머니. 땅속 깊이 뿌리 박은 눈물 하나 사연 하나 내려와 듣고 있는데 어떡하나 어떡하나 등굽은 고구마 황토 묻은 주름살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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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머니, 꼬부랑 우리 어머니, 꼬부랑 우리 어머니, 꼬부랑 우리 어머니. 감사합니다. 오늘 어제 광주서 무대 두 개를 뛰고 와서 목이 완전히 가버렸네요.
내가 잠자는데 어, 뭐 깨워왔습니다. 아, 무안 예, 우리 국민들을 만나야 되지 않겠느냐고. <laughs> 네, 첫 번째가 무안. 한 곡 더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옥수수 연가는 예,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지은 노래입니다. 네, 네, 같이 같이 박수 쳐주십시오.
옥수수만 보아도 당신 생각이 나고 동서남한 보아도 당신 보고 싶네요. 길을 걷다가 당신 생각에 목이 메어 우네요. 그리운 당신 어찌 그리 무정한가요? 보고 싶다고 문자라도 한번 날려주세요. 사랑한다고 날 꼭 껴안아주세요. 갯마루에 앉아서 먼 산을 보아요. 뭉게 구름보다도 꿈꾸는 이 마음, 밥을 먹다가 당신 생각에 애간장이 타네요. 사랑한 당신 어찌 그리 무정한가요? 오늘 밤에도 꿈속에서 그대 만날 거예요. 영원토록 놓아주지 않을 거예요. 영원토록 놓아주지 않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예, 우리 좀 피곤한데도 나왔는데 박수, 큰 박수 한번 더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적극적인 음주를.